나 평생 사는 동안 주 위해 살리라. 주님의 뜻대로 나 평생 살리라.
네, 오늘은 요한일서 2장 20절 21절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기 때문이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여기 20절에 보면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이렇게 말씀했는데요. 여기 너희는 누구냐? 믿는 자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거룩한 자는 누구냐? 하나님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름 부음은 무엇이냐? 성령 받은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곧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께로부터 성령을 받고 그 성령의 가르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알게 되었다는 그런 뜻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믿는 자들에게 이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제자들에게 이미 일러주셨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을 읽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보혜사 성령님이 믿는 자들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는 자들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아는 자가 되었다는 그런 말씀인데요. 그렇다면 성령으로 알게 된 이 모든 것은 무엇일까요? 성령으로 모든 것을 알게 되었다는데 이 모든 것이 무엇이냐? 물론 이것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지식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만일 그렇게 된다면 믿는 자들은 공부를 안 해도 다 박사가 되겠죠.
이 모든 것은 바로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21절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진리를 알기 때문에 이 서신서를 사도 요한이 쓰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 나오는 진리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예수님이 곧 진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할 때 모든 것은 곧 진리 되시는 예수님을 말씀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성령이 민자들 가운데 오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성령님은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 말씀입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오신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 영이 나를 위하여 증언하실 것이다 그랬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께서 그리스도 되심을 성령께서 알게 해주셔서 이렇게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디도서 3장 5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성령의 새롭게 하심이라는 의미는 무엇이냐? 성령께서 우리를 새 사람이 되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셔서 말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우리들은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자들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표현으로 말하자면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드는 것이 있어요. 그건 뭐냐? 그것은 모든 것이 진리를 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이라면은 그렇게 그냥 직접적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진리를 아느니라, 혹은 기름 부음을 받고 예수를 아느니라, 이렇게 쓰면 되지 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이렇게 애매하게 썼냐 이 말입니다.
그것은 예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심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은 우리의 다입니다. 다. 우리의 다예요, 예수님은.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아니었으면 우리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바람 잡는 것 같은 아무 의미 없는 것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 죄로 말미암아 한번 죽게 될 때 죽음과 함께 우리의 모든 것들은 다 사라지게 되는 것이니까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게 되었다면 그것은 그야말로 모든 것을 얻은 것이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영원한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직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이 시간에 그 마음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꼭 모시기를 권면합니다. 예수를 믿지 않으면 사람은 다 한 번 죽어요. 그 다음에 심판을 받고 영원한 불지옥에서 영원한 고통 가운데서 영원히 그렇게 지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듣고 아, 예수님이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구원자시구나, 그리스도시구나, 이것을 알고 그 마음에 예수님을 영접하고자 하는 감동이 온다면 지금 예수님을 내 마음에 구주로 영접하세요. 그러면 지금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죄 용서하시고 영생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약속 따라서 마지막 날 부활케 하시고 영원한 천국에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예수 믿는 거냐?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받는다고 그랬어요. 입으로 예수님 나의 구주이십니다. 믿음으로 고백하시면 돼요. 지금까지 내가 주인 되어 산 것을 잘못했습니다. 정죄가 인정하고 이제부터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 예수님 따라 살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하나님 앞에 가지시고 예수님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면 바로 구원이 베풀어지는 겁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받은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면요, 빌립보서 1장 20절 21절에서 사도 바울의 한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무슨 고백을 했느냐 한번 잘 들어보세요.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이렇게 고백했어요. 한마디로 그리스도가 내 삶의 모든 것이라는 겁니다. 내 삶의 이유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내가 죽는 것이 그리스도에게 유익이라 그러면 죽겠다는 거예요. 물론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가 유익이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나 잘 먹고 잘 살자고 지금 살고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에게 유익되니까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주님의 영광이 되도록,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도록 영광스러운 주님을 드러낸 통로로 이 땅에 남겨두셨는데, 그러면 주님을 나타내는 자로 주님의 영광으로 사는 게 뭡니까? 성령을 쫓는 거예요. 성령을 쫓는 것이 그래서 정말 그리스도를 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성령을 쫓아 살기에 힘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름 부음으로 그리스도를 알게 된 자들은 보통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비록 잊어버린 바 된 것 같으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영원히 기억한 바 된 정말 구별된 자들입니다. 구약에서 이렇게 왕에게, 제사장에게, 선지자에게 기름 붓잖아요. 구별된 자들이라는 거예요. 구별된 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이 부어졌어요. 하나님이 특별히 우리를 구별해 세운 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고린도후서 6장 9절 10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가 누구냐? 아주 특별한 자인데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세상에서는 안 알아주죠. 우리가 정말 예수님만을 주인으로 모시고 따라가 보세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유명한 자요. 천국에서 우리가 유명한 인사가 되는 거예요. 유명 인사가. 할렐루야. 이 세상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해 줘요. 예수 믿는 우리들의 아버지가 되셔서 아버지가 당연히 자녀를 인정해 주듯이 우리를 인정해 준단 말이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을 이렇게 쫓아 살다 보면 죽은 것 같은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고 또 징계받는 것 같은 상황을 맞이할 수 있고 죽임을 당하는 것 같은 상황을 맞이할 수 있고 근심할 수 있고 또 가난할 수 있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이 모든 것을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 사실은 죽은 것 같으나 우리는 살아있는 자입니다. 바로 새 생명으로 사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새 생명으로 사는 것은 내가 죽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근데 새 생명으로 사는 것은 성령을 쫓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을 쫓으려면 전제가 있어야 돼. 육체의 소욕을 내려놔야 돼. 육체의 소욕을 내려놓는 것을 내가 죽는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못 죽여요. 성령을 쫓으려고 하면서 나를 내려놓을 수 있는 겁니다. 성령의 소욕 앞에 내 소욕을 내려놓을 수 있는 거예요. 징계를 받는 것 같지만은 죽임을 당하지 않아요. 징계받는 것 같지만은, 죽을 징계를 받는 것 같지만은 절대 사명이 다한 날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걱정할 거 없어요. 우리가 조금만 어려우면 막 죽을 것 같아서 걱정하잖아요. 그런 죽을 것 같아 걱정하지 말란 말이야. 죽고 사는 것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달렸어요. 더군다나 내가 그 주님의 인도함을 따라 사는데 막 죽는 상황이 됐어요. 죽는 상황까지는 갈 수 있지만 절대 죽지 않아요. 하나님이 구약에 기름 부으신 자들은 그 사명이 있어서 기름 부으시는 겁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그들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으신 것은 하나님의 그 뜻하신 그 사명을 두시고 기름 부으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이 다하기 전까지는 죽는 상황이 있을지는 모르지만 절대 죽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특별 보호를 받는 특별한 자가 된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제발 죽을 생각은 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아까 말했죠. 죽는 것도 유익한 거예요, 이제 우리들은. 근데 죽었다. 죽는 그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낙원에 가는 겁니다. <laughs> 할렐루야. 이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낙원에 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믿는 자들에게 죽는 것도 그러니까 축복인 거죠. 그러니까 절대 죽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할 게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비록 주님을 따르다가 아무것도 가진 거 없지만은 우리는 많은 사람을 부유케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거야말로 영혼들을 부유케 하는 겁니다. 예수 믿지 않는 영혼들은 지금 다 가난케 된 거예요. 사단한테 그 하나님이 부어주셨던 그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행복함, 하나님의 평안을 지금 다 빼앗긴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복음을 증거해서 한 영혼이 예수님을 영접했다. 그러면 예수님의 생명을 받고 예수님을 그 속에 모시고 이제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주님이 주시는 그런 안식 가운데 거하니까 얼마나 부유함을 주는 자입니까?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들이 특별한 자가 된 겁니다. 영혼들을 부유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감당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부유케 하려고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그 자체가 부유함이죠. 부족함이 없죠. 그 자체가 사랑이고 그 자체가 평안이고 그 자체가 능력이고. 그런데 우리를 부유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가난케 된 거죠. 우리 죄로 달려서 죽으신 겁니다. 그리고 이제 3일 만에 부활했어요. 그래서 아담 안에서 죄인 되었고 이렇게 사단에게 모든 걸 빼앗기고 거지같이 된 우리들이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거지가 되어갖고 우리를 부유케 하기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를 영접하면 다 죄 용서받고 영생 얻고 하나님 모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정말 부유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진 자예요. 모든 것 대신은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증거할 때 모든 사람을 부유케 하는 그 직분을 잘 감당하게 되는 거죠. 그런가 하면 기름 부음을 받아 예수님 대신 모든 것을 안다고 표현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계획하심을 다 알게 되어서 그런 것입니다. 창세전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고 비록 사람이 범죄였지만 때가 되어 약속 따라 그 아들을 보내주셨고 그 아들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려주신 것, 그리고 장차 부활케 하셔서 새하늘과 새 땅에 이르도록 하시겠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그 계획을 말입니다. 누가 혹 이 세상의 지식을 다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가 예수님을 모르고 있다면 사실 그는 아무것도 모르는 자인 겁니다. 사람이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 계획을 아는 자들은 믿지 않는 자들이 참 불쌍하게 보일 뿐입니다. 비록 그들이 많은 소유와 많은 지식을 소유하고 있는 자들이라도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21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그랬습니다. 요한은 믿는 자들의 진리를 알았기 때문에 이 편지를 쓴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에 대한 새로운 어떤 지식을 더 알려주기 위해서 쓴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그 아는 것에 온전히 거하게 하기 위해서 쓴다는 그런 의미예요. 우리 믿는 자들은 예수님을 다 알고 있어요. 진리를 다 알고 있어요. 이 진리를 알고 있는 우리들에게 이 편지를 썼다는 겁니다. 그 의미는 뭐냐 이 말이에요. 새로운 어떤 지식을 준다는 게 아니라 그 알고 있는 진리 가운데 거하라는 겁니다. 뿌리를 박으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로 주신 거예요. 요한일서 전체 내용을 살펴보면 그렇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요한일서 그 전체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과 사귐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하라고 하는 내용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리를 아는 자들은 이제 진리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 영혼이 비로소 주님이 주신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이 기름 부음을 주시고 그 기름 부음으로 진리를 알게 하신 하나님의 속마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그렇지 않으면 어둠 가운데 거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이끄는 적그리스도의 거짓 가르침에 미혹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또한 이 서신서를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진리 안에 거하여 거짓을 분별하고 거기에 미혹되지 않기 위해서 말입니다. 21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거짓은 어둠에서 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진리 가운데, 즉 빛 가운데 거하고 있으면 적그리스도는 그 거짓이 드러나서 도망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성령님과 교통 가운데 있어야 돼요. 그래야 성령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고 성령을 쫓아 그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할 수가 있게 되고 우리 주변에 우리를 미혹하려는 적그리스도에게 미혹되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모쪼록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날마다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